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네, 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역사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봐도 봐도 아무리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생명의 탄생인데요. 어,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며 혹은 또 정말 그 생명이 나타나기를 기다렸는데 사실 태어났을 때 보면 네, 그냥 죄송한 표현이지만 별로 사람 같지 않고, 예, 그리고 이게 과연 예, 어떻게 자라날까 아니면 또 어떻게 변하게 될까 사실 생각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생명이 뱃속에 때 생명의 신비는 더하죠. 정말 눈에 띄지도 않는 그런 작은 자그마한 네, 그 생명이 호흡하고 뛰고 걷고 혹은 또 인격체가 이게 완성되어가는 이런 과정은 정말로 신비한 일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과정을 뭐 의학적으로든 과학적으로든 뭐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아직도 없습니다. 그냥 네, 생명의 그 만들어지는 이 모든 과정이 신비일 뿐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육체의 생명이 이렇게 아주 자그마한 세포로부터 시작하여 이렇게 점점 점점 성장하고 자라나게 되게 되는데, 영적인 눈으로 본다고 해도 아마 우리가 새 생명을 얻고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로 성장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듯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 생명을 얻고 그리고 우리가 이전 것은 다 내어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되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장부터는 그러므로 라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그러므로는 일 장에 있는 말을 이어서 하는 말인데 일 장까지는 생명이 이렇게 나왔으니 시작되었으니 라고 이렇게 시작했던 말에서 이제는 너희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야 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즉 이전까지는 어떤 영적인 출생에 대한 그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이제 이 장에서는 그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성장해야 된다, 자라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이가 생명을 얻고 태어났는데 여러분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도 아이가 자라지 않고 말도 못하고 있다면 살아있긴 하지만 사실 건강하고 온전한 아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물론 말도 못하고 그냥 누워있죠. 이게 과연 뭐, 어? 나중에 어느 순간 커서 예, 걷고 뛰겠지만 만약에 오랫동안 기다려도 그 아이가 예, 말도 못하고 성장하지도 못하고 걷고 뛰지도 못한다면 그렇다면 이 아이에게 무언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모든 영적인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예수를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다면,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게 됐다면 반드시 우리에게는 영적인 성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성경에서 구원받은 사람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네가 예수를 믿었으니 이제는 끝이다. 네가 천국에 가게 되었으니 이제 너는 더 이상 예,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모든 것이 끝났다. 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느냐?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구원받은 후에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라, 힘써라, 애써라. 그리고 이것은 영적인 싸움이다 라는 것을 끊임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구원받은 것이, 예수를 믿은 것이 예수를 믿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구원받으로 끝이, 끝이 아니라 더 끝까지 계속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너희에게 유업을 잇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과 명령과 사명은 우리에게서 끝이 아니라 계속 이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말세까지 이 구원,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가야 한다고 또한 일 장 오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구원을 향해 우리가 나아가는 것, 유업을 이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이후에 생명을 얻고 난 다음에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며 성장해야 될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절에 있는 말씀의 본문에 보면 네, 자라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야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성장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매우 중요한 그런 예, 그 기구가 도구가 하나 있는데 앞에 있는 말씀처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젖은 생명 혹은 말씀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으로 우리가 먹어야 우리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주신 것으로만 끝이 아니라 그 생명을 우리가 잘 자라게 하도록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사모한다는 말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하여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사모한다는 말이 어떠한 마음인지 어떤 심령인지 우리가 대충은 짐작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막 태어나고 나면 네, 엄마의 젖을 먹게 되는데 보통 일, 이 개월 때는 여러분들 혹시 아이의 젖을 몇 번이나 먹이나요? 너무 오래돼서 다 잊어버리셨죠? 네, 저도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그게 초기 때는 한 삼 개월 전까지는 뭐 한 뭐, 뭐 적게는 대여섯 번, 많게는 뭐 열 번까지도 이게 계속해서 젖을 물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 아이는 자기 안에 이 공허함이 채워지기까지 계속해서 젖을 달라고 요구하게 되는데, 이 아이의 이 젖을 요구하는 마음이 바로 사모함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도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일 절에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정말 네, 이 배고픔의 간절함에 사모함에 헐떡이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아 이제 끝이다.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아 이제 괜찮다 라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얼마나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사모하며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느냐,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이, 내가 예수를 믿으면 됐지. 내가 뭐 더 어? 말씀을 더 깊이 있게 내가 어? 묵상해야 돼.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나는 괜찮지 않나. 내가 남에게 큰 피해 주지 않고 그리고 내가 살아가면 아 그러면 되지 않나. 내가 뭐 교회에서 뭐 특별히 무슨 일을 계속하고 뭐 꼭 사역을 해야만 되는가. 그냥 내 이 교회만 다니는 것으로도 괜찮지 않은가. 내가 꼭 신앙의 체험이 경험이 필요하지 않고 내 세상의 경험으로도 내가 충분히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말씀을 대하지 않아도 내가 살아가는데 큰 문제가 없지 않은가. 내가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었으니 내가 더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는가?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없어도 나는 성장하지 않아도 지금 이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자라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자라나는 것은 성장한다라는 의미인데 이 자란다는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뭐 지식이 생긴다라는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내가 성경을 알고 말씀을 알고 또한 내가 이 말씀 속에서 성장한다는 것은 지식을 채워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란다는 말은 닮아간다라는 의미입니다. 아이가 자랄수록 네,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합니까? 아니면 부모를 닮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주님 안에서 자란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예, 성장한다. 또한 그 아는 지식이 내게 예, 더욱더 생겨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성장은, 자라남은 반드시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본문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들을 버려야 한다라고 말하며, 그리고 갓난 아이들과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이 많은데 뭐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 그런데 이것들 그 전에, 단어 전에 어떤 말이 들어가죠? 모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라나려 할 때에 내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다 버려야 우리가 그리스도의 어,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하게 자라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함은 바로 우리를 성장하고 우리를 자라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그러한 원인, 원인이 되고 어떤 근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을 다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으로 자라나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순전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보면 이 절에 있죠. 순전하라. 아이와 같이 순전하라. 우리가 어릴 때에는 참 순수하고 순진하고 깨끗한 것 같습니다. 근데 자라나면서 네, 그런 순수하고 순진했던 모습이 점점점 사라지고 우리에는 세상의 악한 것과 더러운 것과 또한 부끄러운 것들이 사실 우리 가운데 참 많습니다. 끝까지 참 그 순수하고 순전한 마음을 지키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영적으로 우리가 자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했던 그 첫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순수하며 순진하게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기를 원하지만 사실 그런 이런 시, 어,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흔치 않다는 것이죠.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희노애락에서 삶에서 예, 자기의 어떤 깨달음들을 우리가 배워갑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들은 어디에서 우리가 예, 이런 어떤 영적인 지혜들을 얻어갈 수 있을까? 그건 바로 말씀으로부터 우리는 지혜를 얻고 또한 말씀을 통하여 내 삶에 더러운 것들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내어버릴 때 우리가 순전하고 깨끗한 그런 심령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악하고 또, 어, 또한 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정말 우리가 이런 순수하고 순전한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붙들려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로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에 있는 말씀 삼 절에 보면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모한다는 것은 내가 어떤 의무감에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사모하는 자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너희가 예수, 예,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거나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서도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깨닫게 된 것, 내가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내가 경험하게 된 것, 체험하게 된 것들, 이런 것들을 아는 사람은, 맛보아 아는 사람의 특징은 그 맛을 다시 기억하고 또한 그 맛을 다시 사모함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맛본 맛집 기억나십니까? 안 나십니까? 맛있는 것이 먹었다면 생각나고 기억나고 다시 찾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는 사모하는 마음, 간절히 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는 겁니다. 내가 만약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게 되었다면 우리 안에 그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며 그 은혜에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을 갖고자 하는 이런 신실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너희가 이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면 그리 행하라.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사랑하심을 맛보지 못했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마 세상에서 모든 악한 것과 또한 모든 어, 나쁜 것들을 우리가 아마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너무나 아무렇지 않게 혹은 또 아무런 깨달음과 죄책감이 없이 살아갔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고 주님의 또한 인자하심을 맛보게 되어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내가 구원받은 것으로만 끝이 아니라 또한 내가 이제 구원받았으니 나는 더 이상 뭐 할 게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면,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면, 우리도 그 사랑을 증거하며 그 사랑을 사모하고 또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라나고 성장하여 온전하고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뒤집어 말한다면 말씀을 사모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가 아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는 증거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하나님의 사랑을 네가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오늘 다시 한번 내가 주님의 사랑을 맛보아하는 거룩한 자로서 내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왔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오늘 하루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순종하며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